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쉽고 빠르고 그리고 정확하게 영문 독해 비법 간종현입니다. 칸앤칸 English에서 interval method로 여러분에게 지금 관계사절 해석 훈련을 해드리고 있어요.
Long is not long.
자, 저를 아는 사람에게 긴 문장은 존재하지 않고 구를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복잡한 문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Relatives clause translating drill.
자, 관계사절 해석 훈련 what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what에 관한 적용 해석 공식은 바로 요겁니다. 제뜻 제뜻인지의 의미를 갖고 있는 관계사 앞에 선행사가 없는 케이스예요. 이랬을 때는 대개 what 말고도 다른 것도 가능하지만 무조건 선행사가 없을 때는 관계사를 1번으로 할 수도 있고 주어를 1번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 무엇을 내가 원하는지, 어느 것이 더 적당할 것인가 하는 것은 그 문장에 따라서 우리나라 말로 고치면 됩니다. 이때는 영어 실력이 아니라 한국어 실력입니다. 첫 번째 예문이 등장했습니다. 들어보시죠.
Experience is not what happens to you, it is what you do with what happens to you.
동사를 찾아보죠. is 나와 있고 happens 나와 있고 그런가 보면 또 is 나와 있고 그 다음에 do도 동사에 해당되죠. 그 다음에 happens도 나와 있습니다. 동사가 5개예요. 이 짧은 문장에. 접속사는 what이 있고 동사, 동사 사이에 세미콜론, and or but for 대신 쓰였고 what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what 나와 있습니다. 끊기가 곤란할 정도로 너무 많아요. 첫 번째 끊을 자리는 what에서 끊는 게 아니라 not에서 끊어야 되는데 not은 부정하고자 하는 단어 구절 앞에 오기 때문입니다. 같이 묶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뭐 세미콜론 당연히 끊고 여기서 이제 갈등을 느끼는 거예요. it is하고 끊자니 너무 짧고 아이고 모르겠다. 이건 하나 붙여주자. 그러면 전치사 with는 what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이니까 여기서 끊어주면 됩니다. 뭐 여기 구태여 끊으시겠다면 그것도 말릴 수가 없어요. 경험은 이다. 그런데 보니까는 여기 not이 나왔어요. not이 나왔으니까 세미콜론은 and or but for 대신 쓰는 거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not A but B, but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A가 아니라 B다 이렇게 이해해도 됩니다. 경험은 당신에게 일어난 것이 아니다. 그것이 아니라 그것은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당신에게 일어난 것을 가지고 당신이 하는 것이다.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난 무슨 일을 당했어. 이건 경험이 아니라 당한 거죠. 그런데 진짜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당신에게 일어난 일을 가지고 당신이 한 것이라는 거예요. 당신이 무슨 일을 했느냐 하는 그것이 경험이다. 그러므로 경험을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똑같은 바보 같은 경험은 되풀이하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들어봅니다.
Experience is not what happens to you, it is what you do with what happens to you.
당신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당신이 하는 일이다.
자, 두 번째입니다. 들어보시죠.
Freedom is not procured by a full enjoy of what is desired, but by controlling the desire.
자, 이렇게 됐습니다. 동사는 is not procured가 나왔어요. Procure 하는 것은 cure는 치료하다라는 뜻인데 요거는 얻다, 획득하다 그 말입니다. 얻다, 획득하다, 뭐 gain, obtain 이런 단어도 있죠. 그 다음 쭉 보니까 is pp. 그 다음 보니까 더 없어요. 동사가 접속하나? 당연히 what이겠죠. 하나면. 어딜 끊어줄까? 당연히 what에서 끊어줘야 됩니다. of는 딸려가야 되는 거죠. 부호 나왔으니까 끊어줘야 되죠. By 하나 더 끊을래요. 그래도 말이 됩니다. 자유라고 하는 것은 아주 충만한 즐거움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뭐에 대한 아주 충만한 꽉 찬 그런 즐거움이냐 하면은 갈구되어지는 것, 갈망, 갈구되어지는 것에 아주 충만한 즐거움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자유는 나는 이거 했으면 좋겠다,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막 바라는 것을 갖다 즐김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 그렇죠. Not A but B. 뭐냐면 by controlling the desire. 욕망을 control, 통제하는 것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다. Not A but B가 여기도 등장을 했네요. 그러니까 자유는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 자유가 아니라 자기 욕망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때 제대로 얻어진다. 모든 사람이 자유를 가지고 있으면 아무도 자유를 갖고 있지 않은 것과 같다. 완벽한 자유는 완벽한 자유가 아니라 완벽한 통제고 무질서이다. 자, 들어봅니다.
Freedom is not procured by a full enjoy of what is desired, but by controlling the desire.
오케이, 3번으로 가볼까요? 자, 들어보십니다.
The best way to give advice to your children is to find out what they want and then to advise them to do it.
자, 이제 자녀를 어떻게 충고할 것이냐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렵고도 어렵고도 어려운 얘기입니다. 동사는 is가 나와 있고 보니까는 find out은 to 부정사죠. 앞에 to가 있고 want가 있고 그 다음에 더 있습니까? 없어요. What 끊고 끊을 데가 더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주어가 너무 길어요. 끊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좀 길어요. 길으면 and 끊어주고 원래 to 부정사 앞에 끄는 것과 같은 내용이죠. 예. 그 다음에 하나 더 끊다 그러면 여기 하나 더 끊을 수 있어요. 여기도 긴데요. 그러면 어디 끊을까요? The way 다음에 끊을 수 있겠네요. 자, 일단 뭐 그냥 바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와 동사 있으면 역순으로 가는 거니까 주어도 굉장히 그 전치사 두 개나 있는 긴 겁니다. 당신의 자녀에게 충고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찾아내는 것이다. 뭘 찾아내냐? 무엇을 그들이 원하는지를 찾아내는 것이다. 이건 1번으로 해석을 했네요. 그들이 원하는 것을 찾아내는 것이다. 무엇을 그들이 원하는지를 알아내는 것이다. 둘 다 말됩니다. 그리고 나서 and then to find out, to advise. 그렇죠?
요때 advice는 명사고 advise는 동사입니다. 스펠링 좀 다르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찾아내서는 그리고 나서 그들로 하여금 그것을 하도록 충고하는 것이다. to부정사가 둘 다 것을 해석됐으니까 명사적 용법이네요. to부정사는 해석해 봐야 결론이 난다 그랬죠. 모양으로 결론하는 수도 있지만은 be동사 다음에 to가 나왔을 때는 명사적 용법과 be to 용법, 형용사 용법이 있기 때문에 해석을 해서 결론을 지어야 됩니다. 자, 들어봅니다.
The best way to give advice to your children is to find out what they want and then to advise them to do it.
자, 4번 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들어보세요.
It's so difficult to know what the people we love really need.
동사가 있을까? apostrophe s가 있네요. 그 다음 to부정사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쑥 보니까는 love가 나와 있고, really need 동사 겹친 케이스에 해당되죠. 예. 첫 번째 접속사는 어디 있을까? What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접속사는 없으니까 명사, 주어, 동사면 명사, 주어 사이에 that 빠졌다. 이런 걸 찾아내는 실력이야말로 참된 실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어딜 끊을까요? 당연히 what에서 끊어야 됩니다. 그 다음엔 여기서 끊어버리면 안 되고, 앞동사, 동사가 겹치면 두 번째 동사에서 전체 동사, 두 번째 동사가 전체 동사에다 거기서 끊어줘야 된다. 이렇게 되죠. Really need. It is하고 형용사 나가고 to부정사 나왔으니까 가주어, 진주어 형태네요. 아는 것은 아주 어렵다. 뭘 아는데? What the people we love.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정말로 필요한 것. 그럴 수 있고, 무엇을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정말로 필요한지를 아는 것은 아주 어렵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텐데요. 뭐가 필요한지 말해라. 서슴없이 말해라. 머뭇거리지 말고 말해라. 그리고 평상시에 그런 문을 열어두면은 필요한 거 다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아마 가족 간에, 아니, 사랑하는 사람 간에 소통이 좀 안 되는 사람이 글을 썼나 봐요. 자, 들어보세요.
It's so difficult to know what the people we love really need.
자, 잘 들어보시죠? 5번으로 갑니다. 들어보세요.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뭐 케네디 전 대통령이 inaugural address니까는 취임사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워낙 유명한 문장이죠. Ask가 있고 쭉 가다음에 can do, 그 다음에 쭉 나와 있고 can do, ask 하나 더 있네요. Ask 있고 can do. 네 개니까 접속사 세 개 찾으면 되겠죠. What, 지금 배우고 있는 what. 그 다음에 쭉 가면 semicolon, 그 다음에 what. 4대 3 개수도 맞았네요. 끊자, 끊어야 됩니다. 이거는. 예, 어디서 끊을까? 여기서 끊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끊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끊자. 그렇습니다. Not을 왜 안 붙였어요? 그런데 여기는 don't ask의 뜻을 갖다가 케네디 대통령이 좀 특별하게 썼어요. Ask not. 묻지 마세요. 이렇게. What이 아니라고 물어라. 그 말이 좀 안 됩니다. 이건 좀 해석을 하고서 끊어야 돼요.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당신의 나라가 당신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이렇게 하지 않고 무엇을 당신의 나라가 당신을 위해서 할 수 있는지를 묻지 말고 묻지 말아라. 오히려 그렇게 하면 되겠죠. 당신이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물어라. 뭐 워낙 유명한 말이에요. 그 다음엔 그 말을 가장 적절하게 이렇게 배열하는 것은 한국어 실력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해석하는 방법 알았고 방향도 알았고 해석어도 알았으면 이제는 한국어 실력이다. 들어보십니다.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워낙 유명한 문장 이런 정도는 잘 외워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수고들 했습니다.